십일월 고이 모의고사 지문 삼십이 번. We might think that our gut instinct is just an inner feeling. 자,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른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뒤에 주어 동사 옵니다. 자, that 안에 들어가서 우리의 gut instinct. gut은 창자. 우리 그 기관 창자라는 뜻도 있고 이런 어, 본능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본능적인 instinct, 직감입니다. 우리의 본능적인 직감이 단지 inner, 내적인 그런 feeling, 감정이라고. 의미상 중요합니다. 내적입니다. inner 와야 되죠. 여기 뭐 우리가 내적인 할 때 internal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external 오면 안 돼요. 반대죠. 외적인 뜻이어서 내적인 in이 와야 됩니다. in. 즉 뭐냐면 a secret interior voice. 또 이거 내적인입니다. 안에 내적인 내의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 당연히 exterior 오면 안 되죠. 반대가 돼요. exterior 오면 안 되고요. 즉 뭐냐면 이런 비밀적인 비밀스러운 내적인 voice, 목소리라고 우리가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but 흐름 바뀌어요. In fact 사실은 우리 사실 in fact 이런 거는 좀 기억을 의도적으로 해야 됩니다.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보면 당연히 as a matter of fact, indeed 이렇게도 바꿀 수 있고요. 사실 it is shaped, 그것은 is shaped 수동태 형성이 되는 것인데 이 그것은 뭐냐면 gut instinct, 우리의 본능적인 직감을 말하는 거죠. 이 직감은 형성이 되는데 어떻게? by a perception, 인식입니다. 인식 또는 인지. 그래서 뭐에 대한 something visible, something은 항상 뒤에서 수식을 받아요. 그래서 시각적인 어떤 것, 우리 주변에 있는 시각적인 어떤 것에 대한 인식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뭐와 같은 such as facial expression, 얼굴의 표정입니다. 얼굴 표정, 얼굴 표정이나 또는 visual 시각적인 in이 붙었습니다. 의미상 중요하죠. consistency 하면 일치인데 in이 들어왔으니까 불일치. 시각적인 어떤 불일치와 같은 것인데 뒤에서 수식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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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수식 왔는데 이 표정이나 시각적 불일치는 fleeting 하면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가는 이런 느낌이에요. 빠르게 지나가는. 그리고 뒤에 so that은 정말 뭐뭐해서 뭐뭐하다 할 때 그 so that입니다. 정말 뭐뭐해서 so so A that B, 정말 A에서 B 하는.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우리가 종종 not even aware, 심지어 인지하지도 못하는 not이 왔으니까 뭐를 우리가 noticed it, 그것을 알아차렸다라고 notice 알아차리다죠. 그것을 알아차렸다라는 것을 인지하지도 못하는 이거죠. 여기서 그것은 뭐냐면 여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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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is it? Something visible 있죠. Something visible. 이제 시각적인 어떤 것.
뭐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얼굴 표정이나 시각적인 불일치. 근데 대박 빨리 지나가서, 자꾸 왜 대박 그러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우리가 음, 그것을 이제 알아차렸다라는 것을 인지하지도 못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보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 본능적인 직감이 안에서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우리 주변의 외부의 시각적인 어떤 것을 우리가 인지해서 생기는 것이다 라는 거죠. Psychologists now think of this moment as a visual matching game. 자, 지금은 이제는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이 어, think of 생각을 하는데 이것을 이러한 순간을 시각적인 매칭 게임, 뭐 이렇게 맞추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한다. Think of A as B죠. A를 B로 생각하다 이거죠. A를 B로 생각하다 이런 뜻이고요. 뭐 당연히 이때는 뭐 think of 대신에 뭐 A를 B로 보다, view, 뭐 A를 B로 여기다, regard, consider 이런 것도 바꿀 수 있고요. 음. 계속 갑니다. 음. So 그래서 그래서 therefore, thus 당연히 가능하죠. 따라서, 그러므로, therefore, thus, hence. 자, 따라서, 그러므로 a stressed, rushed or tired person is more likely to resort to this visual matching. 매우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rushed, 서두르거나 또는 tired. 여기 보세요. 다 과거분사로 썼죠? ed, ed, ed. 그래서 스트레스 받거나 서두르거나 피곤한 사람은 더 경향이 있다. 뭐 하는 resort to 의미상 알아놓으세요. 어디에 의존하다라는 뜻입니다. 의존하다. 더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뭐에? 이 시각적인 이 매칭 맞추기 게임에. 왜냐면 이게 뭐 스트레스 받거나 바쁘거나 피곤한 사람은 뭔가 멈춰서 조용히 고민하지 않겠죠. 그래서 빠르게 지나가는 어떤 것을 보고 그것을 보고 판단해서 뭔가 이런 직감을 만들어낼 또는 이제 결론을 내릴 그런 가능성이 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각적인 매칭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의존하다니까 당연히 depend on 또는 rely on 또는 count on 다 되죠. on 써도 되고 upon 써도 되고. 자, 계속 갑니다. When they see a situation in front of them, 그들이 한 상황을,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그런 상황을 볼 때, 그러면 이 they는 뭐냐면 여기 앞에서 말한 스트레스 받거나 서두르거나 이런 피곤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장 순서 같이 기억하고, 자, 그렇게 그들 앞에 있는 상황을 그들이 만나게 될 때 they quickly match it. 그들은 빠르게 그것을 연결한다. 그럼 여기서 그것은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그 상황, situation을 의미하는 거죠. 자, 연결하는데 뭐와? To a sea of past experiences. A sea of는 그냥 많은이라고 보시면 돼요. A lot of 같은 많은 과거의 경험들과 연결을 하는데, 자, 그 경험은 어떤 것? Stored in a mental knowledge bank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경험들이 저장을 하는 게 아니고 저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stored로 수식을 했어요. 저장이 되어 있는, 저장된 어디에? 정신적인 그런 지식의 창고에, 뭐 bank 은행이니까 저장고죠. 정신적 지지, 지식의 저장고에 저장이 되어 있는 그런 과거의 경험과 빠르게 quickly 아주 빠르게 연결을 해요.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연결을 해보죠. And then 그리고 나서 based on a match 그런 연결에 기반을 해서 이제 연결을 말하는 거죠. Connection, link, 뭐 association 가능하죠. 그러한 어떤 연결에 기반을 해서 they assign 그래서 할당하다, 부여하다 라는 뜻입니다. 할당하다, 부여하다. 그래서 그들은 의미를 부여한다. 어디에? To the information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놓여 있는 그 정보에 의미를 부여한다 라는 거죠. 음, 결국은 이제 그들 앞에 있던 어떤 상황, visual something, something visual, sorry. 어떤 시각적인 어떤 것을 보고는 자기 지식 저장고에 있는 경험들과 막 매치를 해보죠. 그리고는 그 상황에 또는 그 정보에 의미를 부여한다. Then 그리고 나서 순서 따라오세요. 순서. 그리고 나면 그 두뇌가 sends a signal 어떤 시고 시그널, 시그널 신호를 보내는데 어디에다가? 창자에 창자에 신호를 보내요. 컴마 which입니다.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죠. 당연히 배, that으로 바뀌면 안 돼요. 음. 근데 그 창자는 지금 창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단수 맞죠? has 가지고 있는데 수백 개의 nerve cells, 신경세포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 창자가 수백 개의 신경세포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So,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Therefore, thus, hence, the visceral feeling we get in the pit of our stomach. 자, 그 본능적인 본능적인 느낌인데 다시 뒤에서 수식했죠. 우리가 가지게 되는 이제 우리의 stomach의 속 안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소, stomach 이 위 속이니까 결국은 창자를 말하는 거죠. Gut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stomach이 위, 위장이라고 하나요? 위? 응, 알죠? 그래서 우리의 이 위의 그 속 안에서 <laughs> 우리가 얻는, 즉 우리의 창자에서 얻는 그 본능적인 느낌과 첫 번째 주어, 여기가 첫 번째 주어, 이렇게 and 연결됐죠? 그리고 그 the butterflies we feel, 또 we feel이 수식을 했는데 우리가 느끼는 그 butterfly는 여기가 물론 나비지만 긴장감이 됩니다. 이렇게 우리 마음 안에서 나비가 팔딱팔딱 하는 것처럼, 그래서 마음이 콩닥콩닥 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죠. 우리가 느끼는 그런 긴장감들은 이게 두 번째 주어. 그래서 동사가 are로 와야 되죠. 여러 개 are 뒤에 의미상 대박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어, result 결과이다. 결국은 뭐의 결과냐면 우리의 인지적인 처리 체계, 우리의 어떤 인지적인 처리 과정의 결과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즉 시각적인 어떤 것을 보고 그것을 이 정보 처리하듯이 처리한 그런 과정의 결과이다.